개척교회 목사는 뭘 하고 있을까? 내가 본 개척교회 목사는 봉사자가 아니라 명예직인 경우가 많다. 실천하는 사람이 아니라 동일한 설교를 반복하는 사람 같기도 하다. 우리나라 교회 수는 5만 5천 개가 넘지만 10명도 안 되는 교회가 93%가 넘는다. 그런데 그런 작은 교회는 대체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잘 보이지 않는다. 대형 교회는 여전히 바쁘다. 봉사, 전도, 문화활동까지 바쁘게 움직인다. 반면 개척교회는 멈춰있는 것처럼 보인다. 길가에 교회 간판은 많은데 정작 찾아가면 항상 문이 닫혀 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외에는 새벽에도 평일에도 아무런 기척이 없다. 목사라면 사람을 낚는 어부여야 하지 않을까? 그런데 요즘 개척교회 목사 중에는 그물을 던지지도 않고 배 위에서 그냥 기다리는 이들도 많아 보인다. 예수님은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다. 그런데 일부 목사들은 교회가 작아졌는데도 여전히 위에 있으려 한다. 교회가 작기 때문에 더 바빠야 한다. 그런데 현실은 반대다. 작을수록 더 조용하고 작을수록 더 고립돼 있다. 청년이 교회에 없다. 나이가 어려질수록 교회와 멀어지는 비율이 점점 더 심화된다. 이건 청년 탓이 아니다. 청년이 교회의 매력을 못 느끼는 건 그들이 변질된 신앙보다 무관심한 신앙에 절망하기 때문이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는 말로는 더 이상 청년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 성경은 말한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이 사랑을 나누고 살아내는 게 목사의 역할이고 사랑은 말이 아니라 움직임이어야 한다. 개척교회는 작다. 하지만 작다고 존재 의미가 작아지는 건 아니다. 존재 이유를 잃은 교회는 어느새 그냥 문 닫힌 공간이 된다. 그리고 그런 교회가 쌓이면 결국 믿는 사람도 예수의 이름도 멀어지게 된다. 이건 단순한 현실 비판이 아니라 신앙의 위기 신호다. 제일 먼저 깨어 있어야 할 사람은 바로 목사다. 교회가 작을수록 더 많이 움직여야 한다. 이 땅의 작은 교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문이 닫힌 교회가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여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낮은 자리에 오신 것처럼 목사들이 더 낮은 자리로, 더 외로운 사람들 곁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말이 아니라 사랑으로, 정체가 아니라 움직임으로, 존재가 아니라 사명으로 살아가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청년의 마음에도 다시 불이 타오르게 하시고 예배당마다 생명의 이야기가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